이민지의 동생으로 더 알려졌던 호주 교포남매 이민우는 호주 브리즈번의 로열퀸즈랜드 골프클럽에서 열린 DP월드투어 2024년 개막전인 포티넷 호주 PGA 챔피언십 총상금 200만 달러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Getting it chasing out though, feeding up to the flag in for eagle. Minwoo Lee.
지난달 아시안투어 마카오오픈에서 우승했던 이민우는 한 달 만에 우승 트로피를 추가했습니다.
A big, big statement at the halfway mark.
이번 우승으로 DP월드투어 통산 3승째를 기록입니다. 이민우는 항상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왔는데 고비를 넘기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다며 최근 한 달여 동안 2승을 거뒀으며 버텨온 내가 정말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날 특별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4타 차로 앞서며 사실상 우승을 확정지었던 이민우는 17번 홀 퍼팅 후 요리사 모자를 쓰며 갤러리에게 박수를 유도했는데 Let him cook. 하던 일을 계속하도록 내버려 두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이민우의 재치 있는 모습에 갤러리들은 웃으며 그를 따라 박수를 쳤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황당한 상황. 경기가 끝난 것도 아닌데 우승 경쟁하는 선수가 퍼포먼스를 하는 것은 예외적이며 심지어 이민우는 갤러리가 모여있는 곳에 공을 던져주는 세리머니를 하기도 했습니다. 1998년생 이민우는 골프 외에도 SNS로 팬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는데요. 특히 인스타그램 팔로우는 36만 명, 최근 젊은 세대가 애용하는 틱톡에서는 그의 계정을 팔로우하는 수가 25만 명이 넘으며 수십만 명이 보는 인플루언서입니다. 미국 골프닷컴은 이미 지난 7월 이민우는 골프계 바이럴 슈퍼스타라면서 이민우는 특유의 컨셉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일반적인 프로 골프 선수와는 전혀 다른 행보지만 팬들은 좋아한다며 그의 성적이 좋은 것도
Safe to say, one over. Nice shot in here. Avoid both of the bunkers if you can. Back of that pin.
Let him cook.
한몫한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Let him cook now.
인터넷 신조어이자 일명 밈으로 떠오르고 있는 Let him cook은 이민우를 가리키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Let him cook.
의역하자면 그가 우리와 하는 일이 다르거나 성과가 나지 않아도 하던 일을 하도록 내버려 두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Let him cook이 이민우를 표현하는 의미이며 그는 쇼맨이다. 때로는 이상한 티샷, 스릴 넘치는 탈출이 trick shot 아티스트 같다고 말했습니다. 세계 랭킹 45위에서 38위까지 뛰어오른 이민우는 누나 이민지는 이미 독보적인 선수고 나도 점점 유명해지고 있다며 세계 랭킹 1위까지 오르고 싶다고 다짐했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 저어라 라는 속담이 있듯 2024년 가장 주목해야 할 선수로 좋은 성적 거두시길 기대해봅니다.